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. 호불호는 갈릴 것 같아요. 이 비주얼이랑 처음에 배송 오자마자 냄새를 맡잖아요? 그럼 약간 이상한 냄새가 나. 근데 먹으면 그 냄새가 안 나요. 렌즈 캡처, 캡처, 캡처하세요. 캡처, 캡처, 캡처하세요. 근데 에이미님이 괜히 맛있게 먹은 게 아닌 것 같긴 해요. 뭔가 느낌이. 근데 한 번쯤은 친구랑 반띵해서 6,000원씩 내가지고 사 먹을 만하다. 그런 느낌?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죠? 이런 느낌. 그 사이드로 먹기 괜찮은 느낌이야. 예를 들면 마라샹궈 먹을 때나 중국 음식 먹을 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근데 이 양념이 막 기가 막히게 맛있다 이게 아니라 맛있어. 맛있어요. 여러분도 드시게 되면 속에 굳이 넣지 말고 이렇게 말아서 드세요. 근데 양념이 조금 매콤하긴 해요. 다수결로 가겠습니다. 구워서 먹는 걸 보고 싶으신가요? 두 개 굽고. 쏘 귀찮지만 여러분이 또 보고 싶다고 하니까. 아유. 와, 근데 불이 바로 여기 앞에 있으니까 뜨겁네 그냥. 근데 구우니까 약간 꼬순내가 나긴 난다. 구우니까 살짝 그럴듯하죠? 구우니까 약간 콩 비린내가 나요. 아까는 솔직히 음식 비린내가 아니라 그냥 약간 공산품 비린내였는데 이젠 약간 음식 얼추 비스무리한 냄새가 나. 구우니까. 구우니까 진짜 푸주 같긴 하다. 뭔가 느낌이. 굳이인 것 같긴 해. 구워도 담백해요. 이럴 바에는 그냥 불려서 그냥 담백하게 먹는 게 나은 것 같은데? 그냥 온도 차이밖에 없어요. 진짜 그 미원, 멸치액젓, 고춧가루, 마늘 뭐 이런 맛이야. 뭔가 한 번쯤은 다시 생각날 것 같은 맛? 아니 내 얼굴을 잡지 말고 이걸 잡으라고. 에이! 그렇지, 그렇지, 옳지. 유부초밥을 해놓고 엄마가 까먹은 거야. 한 3일 동안 방치해놨어. 그런 식단? 막 너무 맛있어서 다시 먹고 싶을 것 같아. 어떻게 12,000원 주고도 나 먹고 싶어. 이 느낌이 아니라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마는데 생각보다 비주얼보다 맛있다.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. 아, 이걸 다 먹게 될 줄은 몰랐네. 이게 굳이 비유하자면 동두부 있죠? 그 마라탕 들어간 재료 중에 동두부를 압축을 해서 길게 만든 거지. 그걸 살짝 말린 느낌이에요. 빨리 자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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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바이.